이게 그동안 여러 군데서 오일을 갈으셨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별 느낌 없었을 거예요.
그, 네.
그냥 오일 갈았나 보다.
네, 그리고 이거 그
그런 거 다 놔줘요. 워셔에 뭐 하여튼 뭐 신경 안 써도 돼요.
<laughs> 네.
이쪽으로 가야죠.
이쪽으로 가도 돼요.
예.
라이트를 안 켜신 것 같은데. 자동 켰어요?
아니, 켰어요. 예.
내일 아침에 올까 하다가.
아, 지금 오길 잘했어요. 왜냐면 쫙 빼놓거든, 오일을.
아, 근데 별 문제는 없을 거예요. 차가. 네.
별 문제 없는데 이제 오일만 우리 걸 넣었다.
음, 음.
그러면 얘는 신기하게 뭐가 확 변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진짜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자신 있게 얘기하죠.
어, 그렇죠.
그러지 않으면 말 안 하죠.
음.
이, 이쪽으로, 예.
이쪽 아니고 이쪽이거든요. 네, 여기가 중앙선이 좀 넓게 있어요.
예.
사장님은 여기 광주에서 오래 하셨어요?
이십이 년 했잖아요.
아, 제가 원래 좋은, 좋은 카센터 좀 다녔었어요.
예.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지금 태전동에 와가지고 태전동에 다니다가 지금 제가 탄탄병원 앞이라 왔다 갔다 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제 그 친구한테 얘기했더니 여기 소개해주더라고요.
예. 예. 지금 그냥 엄청 소개 잘 받은 거고요.
음. <laughs> 우회전.
그냥 완전히 내일 느낌이 다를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예. 소개한 분한테 이제 저기 해야지.
뭘.
고맙다고.
<laughs> 짜장면 저도 사주셔도 돼요.
짜장면이라도 한 그릇 사야지. <laughs> 아니, 내가 사주는 게 아니라, 예, 차가 너무 고와, 좋아지니까 내가 짜장면을 사줄게.
내가? 어머! 저 여기서 미용실이에요, 여기.
그러는 거죠. 아,
사장님. 여기, 여기 케이에스. 그 친구가 지금 미용실 안 했고.
저거 여기 꼭 하러 올게요.
네, 꼭 오세요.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자, 지금 차량을 그 오일을 교환해 달라고 그 소개를 받았대요. 그래가지고, 어, 최고 좋게 해주기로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금 나를 봐야 될 게, 정말 나를 봐야 될 게, 아, 저, 저 새끼 장사 더럽게 하네. 이거 보는 새끼는 진짜 잘못된 새끼야. 여기서 그렇게 자신 있게 말을 하란 말이야. 니들도 하라고 보여주는 거야. 그렇게 자신 있게 하라고. 어? 여기서 나 다른 가게보다 잘한다, 자랑해라는 게 아니라 그렇게 보는 놈은 그런 거만 보는 거야. 근데 아, 저 사람의 그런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이 저 자신감을 보는구나. 너 손님 오는데 자신감 없으면 누가, 누가 너를, 응? 돈을 벌 주고 갈 거야. 응? 월급을 또 타고 일을 해서 월급을 받는 게, 그게 네가 거기 일해주고 버는 게 아니라 시험 무대란 말이야. 네가 사업을 하기 위한 전초적인 시험 무대야. 여기서 네가 업주한테 돈을 벌어주고 많은 고객들이 네가 말하는 대로 정비를 착착 한다? 그럼 너 훌륭한 사람이야. 너 훌륭하고 너 위대한 사람이 되고 또 네가 사업을 해도 성공하는 거야. 남의 집에서 돈도 못 벌어주는 그런 사람이 자기 사업에 성공한다는 건 그건 있을 수가 없어! 내가 그걸 보여주는 거야. 내가 그걸 보여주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걸 해보란 말이야. 그걸 할 줄 아는 사람은 돈도 벌고 집도 사고 땅도 산다. 그리고 손님한테 끌려다니지 않는다. 손님을 리드한다. 뭘로 리드해? 좋은 부속, 좋은 재료, 좋은 것으로 리드하는 거야. 여러분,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영상, 이 비법을 보여주는 거지. 내가 뭐 하려고 보여줘? 나는 이미 조용히 해먹어도 되고 기반 닦았잖아. 땅만 해도 팔십억으로 올랐잖아. 이제 뭐가 두렵겠어? 근데 보여주잖아. 사랑해서 보여주는 거야. 감사합니다. 에이치모비였습니다. 이 마티즈 어떻게 했는지 그걸 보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어떻게 내가 세팅을 해주는가, 어떻게 잘해주는가, 그런 거를 이제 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치모비였습니다. 이제 어, 우리 모두가 퇴근하고 정말 편안한 밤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